여러분 안녕하세요. Deankim입니다. 사실 여러분은 외국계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어, 많은 분들이 외국계 기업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기도 하고 국내 기업보다는 외국계 기업이 훨씬 좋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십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하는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그런 환상을 깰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항상 제가 외국계 기업의 좋은 점만 얘기했다면 이번에는 외국계 기업의 단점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어, 외국계 기업의 단점 까대기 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
아! 야, 너도 할 수 있어. 외국계 취업. 딘킴이랑 하자.